지난 22일 이재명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재판이 대법원 전원합의체에 회부되었습니다. 당일에 첫 번째 심리가 진행된 데 이어 오늘 두 번째 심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국민적 관심이 높은 만큼 대법관 전원의 중지를 모아 법과 원칙에 따라 신속하고 공정한 판결을 내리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것입니다. 그런데 이재명 세력은 이 같은 움직임이 이례적이라면서 대법원에 대한 치졸한 압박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청래 법사위원장은 역천자는 망한다라는 협박성 발언을 내놓았고, 민주당 법사위 위원들은 정치적 고려에 의한 결정이 의심된다며 근거 없는 대법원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선거법상 633 원칙에 따라 1년 안에 끝났어야 했던 재판이 지금 무려 2년 7개월째 진행 중입니다. 지난 20대 대선 관련 공직선거법 재판 중에 지금 이재명 후보 단 한 건만 남았습니다. 대단히 이례적이라는 표현은 오로지 이재명을 위한 재판 지연을 두고 써야 할 말입니다. 그동안 이재명 후보는 재판 지연을 위해 이사불명, 폐문부재, 재판 불출석, 위헌법률심판 제청 등 온갖 이례적인 법꾸라지 기술을 총동원하였고, 법원은 지연 전술을 대부분 눈감아주면서 사법부에 대한 신뢰 훼손을 자초했습니다. 따라서 대법원의 신속한 재판 진행은 사법부의 원칙과 신뢰를 회복하는 첫걸음입니다. 민주당이 진심으로 이재명 피고인의 무죄를 믿는다면 신속한 재판을 쌍수를 들어 환영하는 것이 마땅한 처사 아닙니까? 그런데 무엇이 캥겨서 대법원을 이렇게 치졸하게 압박하는 겁니까? 최근 이재명 세력은 지귀연 판사 개인에 대한 정당한 비판을 넘어 선을 넘는 막말 협박 행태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김어준은 방송에서 이상한 결정들을 많이 하고 있다며 연일 지귀연 판사를 공격하고 있고, 민주당 출신의 유시민 전 장관은 죽을 때까지 응징하겠다라는 폭언을 내뱉고 있으며, 민주당에서는 지귀연 판사를 징계하라는 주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귀연 판사에 대한 집요한 공격은 결국 이재명 피고인 재판을 앞둔 대법관들과 사법부 전체에 대한 협박성 경고입니다. 대법원은 결코 이 같은 치졸한 압박에 굴하지 말고 사법부의 명예와 자존심을 지켜주길 바랍니다. 국가 권력을 모두 장악한 점령군 행세를 하며 사법부를 겁박하는 이재명 세력의 오만한 반법치적인 또 반민주적인 행태는 반드시 국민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가 예산 편성권을 사실상 대통령실로 이관하고 국회가 증액 권한까지 행사할 수 있는 개헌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시대적이고 국민적 요구인 분권형 개헌의 열망에 완전히 역행하고 절대 권력을 휘두르는 제왕이 되겠다는 것입니다. 지금 개헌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대통령과 국회의 권력을 분산시켜 극단적인 정쟁을 완화하고 생산적인 정치를 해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헌 앞에 항상 분권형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붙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재명 후보는 대통령이 예산 편성권까지 쥐고 흔드는 개헌을 꿈꾸고 있습니다. 예산 편성이라는 국가의 중요한 권력 기능을 사실상 대통령 한 사람에게 집중시키려고 합니다. 전 국민 25만 원 현금 살포 같은 포퓰리즘 정책을 마구 내던지겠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재명 후보가 획책하는 개헌은 제왕적인 대통령을 넘어 제왕이 되겠다는 야욕입니다. 자유민주주의와 공화주의 정신을 구현하려는 개헌이 아니라 모든 국가 권력을 대통령 1인에게 집중시키는 왕정복고와 다름없는 수구적이고 반동적인 발상입니다. 대통령이 자기 말을 잘 들으면 예산 퍼주고 자기 말을 안 들으면 예산 잘라버리는 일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야당 출신의 지자체장의 입장에서는 상시적인 예산 공안정국에 시달리게 될 것입니다. 더구나 국회가 예산 증액권을 갖게 되면 여당 의원들은 대통령 입맛에 맞는 예산을 서로 증액시키려는 충성 경쟁에 돌입할 것입니다. 특히 민주당 같은 포퓰리즘 정당이 집권하면 국회는 도박 중독자가 베팅하듯이 국고를 탕진할 것입니다. 불과 얼마 전 우원식 국회의장은 이재명 세력의 겁박에 굴복하여 개헌 논의를 접었습니다. 이처럼 이재명 세력은 개헌 논의 자체에 입을 틀어막아놓고 정작 본인들은 왕정 복고나 다름없는 음모적인 개헌을 획책하고 있었습니다. 개헌과 정부조직 개편마저 정리하고로 접근하는 이재명 세력을 강력 규탄합니다. 역사의 전진을 가로막는 퇴행적이고 수구적인 이재명 후보를 이번 대선에서 반드시 심판해야 합니다.